우리가 두 번째로 살펴볼 내용은 우리는 예수님의 생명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실을 성령님께서 확신시켜 주신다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하나님의 자녀라는 우리의 정체성을 우리의 의나 착한 행실에 두지 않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은 예수님의 생명 안에 있기 때문이고 이와 같은 사실을 성령님께서 우리 마음에 확신시켜 주십니다. 로마서 5장 5절의 말씀 보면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아니함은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됨이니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생명 안에서 하나님의 모든 부요하심과 천국을 선물로 받는다는 이 믿음의 소망이 부끄러운 일을 당하지 않는다는 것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들은 그들이 가진 소망대로 이루어진다는 것을 뜻합니다. 이것을 어떻게 확신할 수 있습니까? 그것은 우리 마음에 부어진 성령님께서 우리가 가진 소망이 옳다는 것을 확신시켜 주시는 것입니다. 또한 그러한 소망이 옳다는 것을 확신시켜 주시기 위해서 성령님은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 삶 속에서 여러 가지 모양으로 나타내십니다. 우리의 모든 필요를 하나님이 아신다고 하셨고 그 필요를 아빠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께서 채우실 것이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천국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라는 소망과 마찬가지로 삶의 필요를 아빠 아버지께서 채우실 것을 믿을 때 성령님은 우리의 믿음과 소망대로 우리의 삶에 필요한 것을 실제로 채우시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예수님의 생명 안에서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사실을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삶에 필요한 것을 채우심으로 확신하게 하십니다. 여러분의 마음의 괴로움과 인생의 필요와 영원한 소망을 가지고 아버지 되신 하나님 앞으로 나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은 전능하신 우리 아버지께서 능히 채워주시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